요셉이 자기 아버지 얼굴 위로 몸을 숙여 울며 입을 맞추었습니다. 요셉이 종들과 의사들에게 명해
아버지 이스라엘의 시신을 향료로 처리하게 했습니다. 향료 처리 기간은 40일이 걸렸고 이집트 사람들은 70일 동안 애도했습니다. 애도 기간이 끝난 뒤 요셉이 바로의 궁에 전했습니다. 제 아버지를 장사 지내고 돌아오게 허락해 주십시오. 바로가 말했습니다. 네 아버지가 네게 맹세하게 한 대로 올라가 장사 지내도록 하여라. 요셉이 아버지를 묻으러 올라갔고 바로의 신하들과 이집트의 모든 원로들이 그와 함께 갔습니다. 요셉의 집안 식구들과 형제들, 아버지 집에 속한 사람들도 함께 했으며 어린아이들과 가축들만 고센 땅에 남았습니다. 전차와 기병도 함께 했는데 그 행렬은 매우 컸습니다. 그들은 요단 강 건너 아닷의 타작마당에 이르러 크게 통곡하며 7일 동안 애도했습니다. 가나안 사람들이 이를 보고 말했습니다. 이집트 사람들이 크게 애도한다. 그래서 그곳을 아벨 미스라임이라 불렀습니다. 야곱의 아들들은 아버지가 지시한 대로 그 일을 행했습니다. 그들은 아버지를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굴에 묻었습니다. 이곳은 아브라함이 묘지로 사두었던 곳입니다. 장사를 마친 후 요셉과 형제들과 동행한 모든 사람들이 이집트로 돌아왔습니다. 아버지가 죽은 것을 보고 형제들은 두려워하며 말했습니다. 요셉이 우리에게 앙도 품하지는 않을까? 그들이 요셉에게 전했습니다. 아버지께서 말씀하시기를 형제들의 죄를 용서해 주라고 하셨습니다. 요셉은 이 말을 듣고 울었습니다. 형제들이 요셉 앞에 엎드려 말했습니다. 보십시오, 우리는 아우님의 종입니다. 요셉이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제가 하나님을 대신하겠습니까? 형님들은 악을 꾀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과 같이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제가 형님들과 형님들의 자식들을 기르겠습니다. 요셉은 형제들을 위로하며 부드러운 말로 안심시켰습니다. 요셉은 이집트에서 110세까지 살았습니다. 그는 에브라임의 자손 3대를 보았고 므낫세의 자손들도 그의 슬하에서 자랐습니다. 요셉이 형제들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이제 죽지만